하이로 여러분, 전 박준입니다. 저는 짤방티비의 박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액괴 소개를 해볼 것인데요. 음, 투명 음료수와 아유님이 만드신 햇밥, 슬라임, 퐁당 우유 시럽, 우주에서, 우주에서 온 딸기 우유, 이렇게 딸기우유를 짠 젖소까지 이렇게 다섯 개의 액괴가 있고요. 이 부에서는 제가 액괴를 만들어 볼 것입니다. 제가 먼저 빨리, 빨리 해야 하기 때문에 팔 분 끝나, 팔 분이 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거인데요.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템이라고 할 수 있죠. 기포도 많아요. 네, 이건 이 층, 이 층 나눠져 있는데요. 다른 것들도 그렇지만 이건 특별히 아주 좋은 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붙었다. 제가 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느낌이 좋네요. 이게 느낌은 아주 좋고요. 이끼는 퐁당거림과 단면이 없고 라빵도 잘 되기 때문에 최애템이라고 할 수도 있는 액괴일 수도 있습니다. 액괴를 만드는 게 초보라서 잘 모르니 여러분들도 많이 알려주세요. 댓글, 에, 댓글로 제가 그 점을 고쳐보도록 하고, 무슨, 무슨 준비물이 있었으면 좋겠다 댓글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개 이 분을 초과, 추가했네요. 네, 이 손에 묻은 걸 떼줄 최애템이죠, 이것도. 네, 이건 손에 너무 안 묻어서 먼저 좀 이건 바로 이 딸기 우유를 짠 젖소입니다. 이걸 보시면 그냥 평범하게 보이실 거예요. 이 액괴도 흐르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게 문제인 거죠. 그렇지만 느낌도 좋지만 제일 문제인 것은 단면입니다. 단면이 너무 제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내 손에 묻는 게 다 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건 지우개 같은 존재입니다. 그냥 다시 붙고 내요. 보세요. 스킷이라고 생각해도 될 만큼 아주 푹신하지 않은 액괴였습니다. 그 다음은 이 퐁당 우유 시럽, 이 검은색 점, 네. 어, 정말 죄송하고요. 네, 이 액괴도 아주 좋습니다. 처음에는 물이 있다가 점점 느낌이 좋아지, 액괴를 할 수 있는데요. 초보들은 거의 이렇게 하고 다니시죠. 뭐 필요할 때마다 여기 줄줄 세워서 하고 초보들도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당신들 해코지 한 건 아닙니다. 그 다음 액괴로 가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액괴는 이 투명 음료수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처음엔 물이 아주 많아요. 근데 계속 만질수록 느낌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 물! 끊어져요, 바로. 이상해 보이시죠, 여러분? 어, 이게 뭐야, 여러분 이러시지만 당하지 마세요. 투명 액괴이기 때문에 이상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아, 다리 아파. 잠시만요. 어. 아주 느낌이 좋고요.
네, 이제부터 액괴가 좋아집니다. 처음처럼 그러지 않고 아주 좋아지는 느낌이 들고요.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그 다음 액괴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액괴는 이 아이언님이 만드신 힙합 슬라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떤 시청자분이 댓글에 제가 너무 어지럽게 이렇게 흔들고 다닌다고 싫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삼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근데 이 삼각 때문에 불편하시죠, 여러분들? 저도예요. 시청자들에게 아주 잘 보이게 해드려야 하는데 너무 아쉽네요. 제가 제가 그 운동을 취소하기 때문에, 취소했기 때문에 빨리 안 끝내도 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을 불편 끼쳐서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에스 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한 가지 액괴로만 할 거예요. 봐요. 이 퐁당을 요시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노래가 꺼질 겁니다. 전 노래 안 틀었어요. 죄송합니다. 이거 틀었는지 안 틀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 편집을 아직 안 한 상, 이제 편집을 한 상태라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상태라서 저에겐 편집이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몰라요. 아직 제가 영상을 찍고 있고 편집은 마지막에 하기 때문에 이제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바빠서 지금 바로 가요. 네, 알았어요. 갈게요. 그럼 안녕. 나중에 또 이런 액괴로 보도록 하고 이 부에는 액괴를 만드는 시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가도록 하, 가도록 해주세요. 안녕.